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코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나니라고 합니다. 이름은 나니이고요. 견주님께서 남겨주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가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혹시나 서운하진 않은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집에 할머니가 엄마랑 요즘 같이 지내고 있는데 할머니 기억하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내년 6월에 엄마한테 올 거라 했는데 아직도 그 마음이 그대로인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주랑 둘이 같이 지내고 있는 것이 맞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지도 듣고 싶다 하셨습니다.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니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첫 모습은요, 둘이 같이 있었습니다. 공주도 옆에 함께 똑같은 미소를 짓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미리 마중 나옴에 감사한 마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고맙고 감사했거든요. 아이들이 뭔가 마중 나와 있다, 기다린다라는 느낌이 들 땐요, 교감의 첫 모습이 빨리 보일 때 특히 그렇습니다. 어떨 때는 아이의 사진을 바라보고 아이의 모습이 나타나게 기다릴 때가 오래 걸릴 때가 간혹 있거든요. 그 정도까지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의외로 빠르게 아이의 모습이 딱딱 보일 때는 정말 고맙고 감사하거든요. 딱 그렇게 예쁜 똑같은 미소를 짓고 그렇게 앉아 있었어요. 차분한 기쁨을 이 아이들은 전해주고 있었습니다. 서두르지 않으며 그리고 무언가 빠뜨리지 않은 뭔가 좀 여유롭고 이러한 마음이 전해지고 있었어요. 저를 가운데 두고 둘이 계속해서 자신만의 기쁨의 미소를, 반가움의 미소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감사함과 기쁨, 반가운 마음, 그 어느 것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전해주고 있었어요.
어서와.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나니 어떻게 지내고 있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작은 공원이 보여집니다. 네, 공원이 보여져요. 아름다운 꽃들, 네, 그리고 누군가 손질한 듯한 깨끗한 잔디, 이런 모습들이었어요. 그런 작은 공원이 보였고요. 둘은 신나게 뛰어다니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릴 수 있었고요. 분명 기쁨이 가득한 그런 웃음소리였어요. 그리고 그 시간은 어느 순간만이 아닌 멈추지 않는 지금의 연속이라고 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떤 특정한 시간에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모든 시간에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느낄 때쯤에 맞아요. 나는 기쁨이 있습니다. 엄마도 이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해요. 나는 기쁨이 멈춰 있는 곳에 있어요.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혹시 서운하진 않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그건 당연합니다. 엄마의 영혼이 기쁨과 감사함을 찾기 위해 바쁘게 살아가는 것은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설사 그렇지 못한 길에 있다 해도 엄마는 새로운 길을 찾아갈 것입니다. 난 엄마의 길을 지금도 함께 바라보며 걷습니다. 엄마의 안부의 편안함을 나 또한 기뻐해요 라고 합니다. 아이도 기뻐합니다. 내가 잘 지낸다고 해서 아이들이 서운해하지 않아요. 집에 할머니가 엄마랑 요즘 같이 지내고 있는데 할머니를 기억하니? 라고 물었습니다. 기억합니다. 따뜻한 손을 가지셨어요. 나에게 언제나 친절했습니다. 할머니 곁에 가까이 가는 것은 편안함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랜 편안함은 어쩔 땐 지루해 보일 때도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내년 6월에 엄마한테 올 거라 했는데 아직도 그 마음 그대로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마음이 바뀔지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야만 하는 사실이 생긴다면 그때 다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 그 선택 앞에 있지 않으며 변함없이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마음이 먼저인지 엄마의 마음이 먼저인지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엄마의 세상에 날 초대하는 것은 엄마이니까요. 엄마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요? 나는 어떤 엄마의 대답에도 실망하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공주와 둘이 지내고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둘이 나란히 같이 앉아 있었습니다. 예쁜 인형 같은 아이들이 나란히 저를 바라보고 있는 모습에 흐뭇함이 전해집니다. 둘 다 고개를 똑같이 갸우뚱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같이 지내고 있었습니다. 엄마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오늘의 메시지에서 엄마의 편안함이 우리를 향한 미안한 마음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나는 엄마의 행복과 편안한 마음을 기뻐합니다. 그 안에 오래도록 머무세요. 그것을 바라보는 나는 행복하고 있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내년 6월까지 한 8개월 정도 남았는데 그때까지 잘 기다려달라 하셔. 엄마가 좀 하동되더라도 엄마를 믿고 기다려달라 하셔. 사랑한다는 이야기 잘 전했습니다. 엄마는 잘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켜본 엄마는 척척 해나가는 모습을 나에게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엄마의 손길이 지나가는 곳은 언제나 깨끗하게 빛나고 있었으니까요. 그 모습을 다시 보게 될 것을 기대할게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나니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